며느리 가면 딱 좋다 하네. 그지? 좋지.
음.
열심히 한번 해봐라 진짜.
진짜 해볼까?
그래, 세다니까. 그래.
저 진짜 진심으로 합니다, 어머니.
준비 시작. 유튜브 친구들 하일방 반갑습니다. 오늘 컨텐츠는 엄마 본가에 가가지고 소먀랑 같이 가서 소먀 기죽이기 컨텐츠. 나한테 항상 소리 지르고 물벼락 치고 위에서 시끄럽게 하는 윗집 사는 소먀를 꼼짝도 못하게 하는 컨텐츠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나한테도 인사 좀 해줄래?
안녕.
어?
안녕.
안녕.
어, 어.
어, 화났어?
아니, 안녕하세요.
어, 화내도 돼. 화 많이 내. 화났어?
화가 안 났다니까?
아, 화난 것 같은데? <laughs> 화내.
화가 안 났다고.
<laughs> 화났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야, 저거 벌써 오만 원이야. 저것만 해. 돈 많이 쓰네, 오늘. 돈이 많은 여자는 달라.
담배 피셔?
<laughs> 아, 담배까지. 엄마 담배까지 사줄란 거야? 어.
아, 긴장되네.
뜨거운 진장 챙긴다. 아, 친하게 지내고. 우리 엄마가 누나 좋아해.
진짜?
아, 문 두드려봐. 아, 겨울왕국처럼 문 두드리는 거 좋아해, 우리 엄마가.
나랑 같이 눈사람. 안녕하세요.
숨 죽었지 싶다.
너무 멋진데요?
자, 빨리 앉아라, 앉아라. 이 얼굴 진짜 잼하다, 야.
너무 잘. 아니에요. <laughs> 피부가 훨씬 좋아 보이세요.
진짜 오늘 좀 처맞았다.
네, 진짜로요. 진짜. 와, 여기 어머니 방송방이에요? 재밌으네요.
소먀 잘하네? 방송용일지 실제일지 원래 이렇게 착한 여자일지 방송용일지 참 궁금하구만. 알았다.
니는 이거 푸어. 그거요, 잘 얹어놓고.
아,
그래, 어머니 말 좀 들어봐봐.
너는 가만히 있어. 딱이 맞을래 오랜만에.
집에서 딱이 맞았어요.
요새 야야 여자가 얼마나 귀한데 지를 여자한테 그렇게 하나 맞지? 불 피하여 고기 구울까 이가?
제가 언니 불 아니 <laughs> 어머니 너무 젊어가지고 제가 언니 소리가 나왔네요.
아 그래 언니 한번 내니.
음, 엄마가 저 월세 사십이 조금 적다 이카더라고.
아, 진짜요, 어머니?
여기 와서 얘기 한번 해봐.
진심이신가 보네. <laughs> 아, 큰일 났네.
<laughs>
네가 먹어야지.
아니에요, 제가 가까워서.
아, 요새 힘들다. 소매가 욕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거짓말 좀 치지 마라. 동생 잘하더만.
어? <laughs>
그래 내가 오늘 또 이거 샀잖아. 이거 맞나?
이거 진짜 큰데요?
뭐?
젖만 하네.
전만해?
어, 젖만 하다, 젖.
크게 맞다. 엄마 집보다는 크다. 아이고 우리 문찬이 노래 진짜 잘하대.
음.
하도 노래를 안 해가지고 나 문찬이 노래 뭐하는지 알까?
내가 노래를 소매한테 배웠잖아.
음, 나는 못하는 게 없어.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추고.
소매한테 저 노래랑 춤 한번 배워보면 되겠네.
그래 그래. 그 웨이브 좀 가르쳐줘가.
엄마도 노래 잘한다. 한 소절 해도.
들어라. 저, 저, 가면서 보니까 대충 안 되지.
아, 그냥 대충 그냥 어?
가사를 봐야 하지.
가사 봐야지.
<laughs>
쓸쓸히 웃음 짓지 마. 이제 여기까지 하고.
어, 잘하네. 어.
딴 거.
아니다, 이거 더 이상 안 하기로 했잖아.
그 다음에
예, 예, 그만 해보라. 아유, 화장실 좀 갔다 와볼까?
오늘 저도 잠깐 손 좀 씻고 올게요.
어머 어머 잘 갔다 와.
네.
어, 다 씻었어? 어, 저 가봐.
어.
어. 아유, 화장실 좀 갔다 와볼까?
네, 어머니 저 가요.
간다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소먀가 진상이긴 해도 참 착해요. 며느리감으로 딱 좋아요.
며느리 가면 딱 좋다 하네. 음, 좋지.
음.
어머니, 소먀가 과일도 깎아 드릴 거예요.
응.
앉아서 드세요, 어머니.
응, 알았다.
음, 그래. 아유, 누나, 내가 할게.
안 된다.
어, 그래, 네가 좀 해라.
그래, 니 좀 해라. 우리 둘이 앉아 얻어먹자.
응, 그래라.
아니에요, 아니에요.
내가 할게.
설거지 내가 한다고. 이렇게 보여주고, 네, 네.
보여주고 짱녀가.
음,
음.
음.
소먀도 어머니의 대를 이을 수 있을까요? 로드걸 출신이라 싸움 잘한다고 합니다. 어머니.
로드거리라도 씨 내한테 진다.
<laughs>
잽도 안 된다. 얼굴 봐라. 조막기마다.
근데 좀 세디. 팔씨름 한번 해봐라, 진짜.
진짜 해볼까?
그래, 세다니까.
진짜로요, 어머니?
어.
소마 니가 저도 상관없어?
그러면 어머니 이렇게 하는 거 어땠어요? 사월달 월세 플러스 이십 어머님이 이기면. 근데 만약에 어머님이 진다.
응. 이집 말나도.
<laughs>
그지?
소매야.
저 진짜 진심으로 합니다, 어머니.
준비, 시작.
아!
어이구, 아이고.
<laughs>
어머니, 어머니 왜 이렇게 세요? 아니 이거 진짜잖아.
아이고.
잘 안 지겠네, 엄마. 그러면 팔씨름 하면.
안 지지.
약간 돌 같아.
전완근이 커, 다. 우리 집안이. 엄마 싸움썰 몇 개 좀 풀어봐봐라.
운동을 많이 했잖아.
저 옛날에 저 뭐야, 아, 저
내 싸움서 학교 다닐 때 이야기할까? 어디?
네, 일단 먼저 할게요.
들깨 구십오 님이 별풍선 다섯 개를 선물했습니다. 문찬이 숨 넘어간다. 키읔.
어, 어머니 잘하신다.
그래?
네, 그래서
나
자기야, 왜 또 칭얼거려? 자기야, 자기야, 왜 또 칭얼거려? 자기야, 자기야, 왜 또 칭얼거려? 자기야, 자기야, 왜 또 칭얼거려? 자기야.